집이 좋네. 형 차례 때 감당 가능하겠어? 야, 민규가 광고처럼 머리를 감네.
아.
이미지를 갖고 있어서 힘들어.
그렇게 하진 않잖아, 근데.
아, 신문을 보는 혼잣말을 잘하는 거 보면 진짜 나 혼자 산다에 <laughs> 특화된 사람이잖아.
다 영어일 텐데.
그러니까 남자 목소리 여자 목소리 같이 듣고 있는 거잖아. 리모컨 이건가?
오늘 또 진지하게 막 뉴스 같은 거 볼 것 같아.
안 듣는 척 되게 잘하네, 근데.
야, 저 썸머 소닉이 진짜 레전드거든.
썸머 소닉이 진짜 멋진 척 오지게.
야, 이거 222만 원인데?
그러니까 이거 레전드야.
아, 저걸 왜 보?
아, 이거 민규한테 찍어 보내줘야겠다.
아, 민규. 아!
아, 뭐야? 아.
아우! 아우! 진심으로 좋아한다. 진심으로 좋아한다.
아, 민규가 잘하네. 무대를 잘한다. 항상 아침에 일어나면 멤버들 모니터링부터 했던 것 같아요. 야, 민규는 더운 티가 안 나네.
아, 원우는 또 이 멤버들 직캠 보면서 다른 걸 뭘 하나 봐.
원우 형은 또 청소를 하나?
원우 형 굳이 내 직캠을 틀어놓고 청소를 할 이유가 있나?
아, 도겸이 한번 볼까?
아니, 지우고 해야지.
민규 직캠을 이게 저런 엉뚱한 모습 이제 시청자분들한테는 이제 더 좋게 바라보죠.
근데 형이 해야 돼, 형.
이거 댐 붙여야지, 댐 붙여야지. 댐 막 연습하는 척 해.
해. 아, 지금 걸어가는 거구나.
걸어가는 거야.
뭐 민망하도 은근히 저러고.
야, 그 고기 먹은 설거지는 종이를 한번 닦고 해야지.
그래. 저것도 퐁퐁하는 센스 없게?
진짜 설거지 안 하는 거 티 나는 거야.
원우 형이 청소를 좋아하네.
제가 원래 정리가 취미여가지고 항상 정리를 하면서 생활하고 있습니다. 아휴, 집이 왜 이렇게 낯설지?
아, 이불 정리 좋아요. 좋아요.
주머니가 들어온 생활이.
아들이 다 어지러운 거 치우고.
아침부터 뭐 이렇게 어지러 놓은 거야? 아휴. 리더를 위한 멘탈 수업.
독서를 하네.
저기서 또 이미지 메이킹하고 있는 거야.
멋있다.
이거다. 자기 탓 대신 남 탓하는 리더들. <laughs> 네, 욕심이 나네요. 야, 근데 맨날 저거 하는데 저거 스텝이 도대체 어떻게 되는 거야? 아직까지 모르겠어. 도겸아, 너 차례야.